자, 오늘 탄탄포차 야외 첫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코로나가 서울 확진자가 1,000명이 나왔대요.
아, 그렇게 많이 나왔어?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야외에서 그것도 서울이 아닌 지방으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뒤에 보시는 산이 무슨 산인지 아세요? 저게 무슨 산인가요?
야산 아니야?
모르지?
예?
저거는 정물오름이 되는 거야.
아, 정물오름. 아, 정물오름이요?
정물오름.
산이 아니에요, 산이?
아, 오름이 뭐냐면 제주도에 화산 폭발하면서 화산이 분출하다가 만 그 작은 언덕들, 그걸 동산, 이걸 오름이라고 하지.
예.
똑같네.
제주도에 360 몇 개라고 그러지?
400여 개.
400여 개?
400여 개.
아, 그래.
365개.
예.
진짜?
말씀하실 때는 마이크로 말씀하시면 돼요.
진짜?
오름 전문가 얘기는 365개라 그러고 제주도 사람들도 다 틀려.
뭐 그러면 그런가.
아니 피터팬 형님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 오늘 저기 뭐야 제주도로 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쿠니 형님 제주도 오니까 어떠세요?
그 아까 확진자가 육지에서 1,000명이 넘었다고 그래서 지금 도망 온 거야 사실은.
그래, 우리 맞아.
행복한
우리 이쪽으로 피난 온 거다, 피난.
피난. 저기 그러면 우리 쿠니 형님하고 영기 형님은 시청자들이 아니까 소개 안 해도 되는데 우리 제주도 도민 손 들어보세요. 제주도민. 아, 제주도민. 가운데 계시는 우리 피터팬 형님은 뭐 제주도민이 아니세요?
우리 직원들은 다 도민으로 다 돼 있는데 나만 안 했어요.
아.
그래서 제주도 사람들이 물어요. 왜 제주도민으로 안 바꿨느냐고.
아.
그래서 내가 뭐라고 대답하냐 하면 나는 전국구잖아.
<laughs> 전국구시네.
아.
역시 피터팬은 날아다니니까.
아니 형 정치적인 발언은 아니죠 이거. <laughs>
도민 여기 탐나라 공화국 국민이시죠. 정체성은.
청제, 청통.
어쨌든 뭐, 예, 도민이냐 아니냐라면 탐나라 공화국 국민 대표 국민.
탐나라 공화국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Republic of 탐나라. 우리 체리가 하는 게 어때? 소개를.
네, 탐나라 공화국은요. 8년 전에 여기 원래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땅이었어요. 근데 이 땅을 파서 나오는 돌들은 쌓아서 또 산을 만들고 나오는 흙들은 모아서 길을 만든 게 멋진 공간이에요. 저희가 꾸준하게 직원들이 그리고 오시는 손님들, 도민분들께서 꽃이라든지 나무들을 다 이제 주셔가지고 함께 가꾸는 관광지예요. 언제 한번 꼭 놀러 오세요.
알겠습니다. 잘한다.
도민이시죠?
제주.
네. 저는 3년 전에 이 탐나라 공화국에 오면서 입도하게 된 3년차 도민입니다.
야.
탐나라 왕초가 누구야?
네?
왕초.
왕초 누구야?
여기 피터팬 오빠.
왕초.
지금 탐나라 공화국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했는데 더 알기 쉽게 하면 여긴 딴 나라예요.
네.
딴 나라 공화국.
딴 나라.
딴 나라. 한국 땅에서 안 되는 부분을 여기서 좀 해결할 수 있게끔 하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많잖아요. 그러면 한국 땅에서는 문제를 내는 사람이 많아. 우리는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내는 사람들이에요. 대신에 내 이름이 이제 원래 이름이 강우현인데 그래서 우문 현답. 항상 이제 웃기는 질문에 웃기는 대답을 해요. 그래서 여기 나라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거가 있을 때에 안 되는 게 많아. 저 나라에서는. 아, 저 나라라서 미안합니다. 안 되는 게 많은데 여기서는 뭐든지 되는 쪽만 생각해. 하다가 만약에 안 되잖아. 안 되면 이따 하면 돼. 그래도 안 되면 좀 더 있다 하면 돼. 우선 되는 것부터 먼저 한다. 그래서 딴 나라라고 해요.
그렇구나.
아, 그래서 피터팬이구나.
아,
이거 간접 PPL 광고 안 듣지 이거? <laughs>
여기 오시고 싶은 분들은 탐나라 공화국 검색하시면 됩니다. 탐나라 공화국. 예. 그러면 제주도민 중에 우리 제일 그 나누님 여기 제주도 몇 년 차세요?
나는 태생이 제주도 사람.
오.
그러면 저기 제주도에서 태어나셨고, 그러면 제주도를 누구보다 제일 잘 아시겠네요.
꼭 그렇다기보다 그냥 생활을 했으니까 알 만큼은 알지 뭐.
스쳐도 한 방이야. 스쳐도 한 방.
뭐라고요?
스쳐도 한 방이라고.
아, 스쳐도 한 방. 그 나누님, 그 요즘에 제주도에 그 뭐 아까 뭐라고 했더라? 우리 그 제주도민을 제주말로 뭐라고 하고 외부인을
원래 이 제주도는 그동안 몽고 침입도 있고 사삼도 겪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배타적이야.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강한 데라서 특히 그 육지에서 오는 며느리들, 제주도 여자들은 다 일을 해야 되거든. 남자 여자 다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육지에서 오는 며느리들은 일을 별로 안 해봤잖아. 그러니까 제주도에 시집을 오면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시어머니 시댁에서 미운 거야. 그래서 붙인 이름이 육지꺼.
육지꺼.
육지꺼들. 그래서 며느리가 제주도에 시집 와서 제주도하고 접붙이가 완전히 되려면 한 15년, 15년, 20년이 걸려야 제주도인이 되는 거지.
그럼 며느리는 그러면 남자들은 그러면은 뭐 <laughs> 어떻게 해야 돼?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배탈을 하니까 남자들끼리 배탈을 하니까 그 적응하긴 쉽지는 않아.
남자들끼리.
근데 우리 피터팬만 예외야. <laughs> 피터팬은 오자마자 도민들이 좋아서 나무 갖다 줘, 씨앗 갖다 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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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이야.
맞아, 맞아.
뭐 같이 와서 흙도 파줘.
어휴.
피터팬은 복이 받았네.
아주 피터팬은 이상한 나라의 피터팬.
복을 받았어.
그럼 봄날 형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나도 육지것에 속하는데 그 육지것에 지금 보니까 아무튼 여자 때문에 이렇게 사단이 난 거네. 아, 그 사위들은 와서 그렇게 육지것 욕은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어때?
사위도 마찬가지. 문화가 다르니까 일단 제주도 사람이 아니면 육지 것이지.
아,
<laughs>
난 14년 차인데 이제 15년 넘어가면 좀 동화된다 하는데 그런 것 같아. 예.
아니 나노님 보면은 피부 색깔도 엄청 좋아서 나는 제주도 오면 우리 항상 생각하는 거 뭐 물 먹다 보면 뭐 알잖아 형 그거 <laughs> 제주물 <laughs> 좋은 물을 드셔서 그런가 얼굴이 아주 밝으셔 우리 나누님 보면.
옛날에 이뻤대.
아, 제주 <laughs>
아, 지금도 얼마나 미인이신데.
제주물이 좋긴 좋아.
음, 음.
제주물 나왔으니까 제가
오늘 뭐 안주는
오늘 메뉴를 안주를 맛있는 안주를 준비해서 탄탄포차에서 준비한 안주 이름은 나 몰라라 물 펑펑입니다.
에? 그게 뭐야?
펑 버리는 거야, 쓰는 거야?
쓰는 거야, 먹는 거야, 버리는 거야 이거?
아니, 펑 하면은 우리가 먹는 물보다는 쓰는 물이죠.
내가 제일 먼저 얘기할게.
맞아.
그게 뭐냐면 서울에서 그 삼다수 500리터?
누님이 제일 먼저.
왜 500ml, 500, 350, 뭐 이렇게 200.
500리터 얼마? 350, 500, 500ml하고 1000ml가 있지. 1000, 1.6mm?
이미 네, 2리터.
2mm, 2리터.
2리터.
2리터가 1,000원?
아,
그럴걸?
1,500원?
저는 더 되지,
육지에서는?
어, 어.
더 되지 육지에서는.
삼다수가 좀 비싸.
그럼.
맞아.
그러니까 삼다수가 서울 사람들은 하나 그 2리터 사 먹는 게 1,000원에서 1,500원이란 말이지.
음.
근데 제주도 사람들은 그 삼다수로 샤워하고 삼다수로 <laughs> 세수하고
어. <laughs> 맞아.
삼다수로 밥하고.
삼다수로 밥하고 그냥 펑펑 쓰는 거지.
맞아. 맞아. 그래.
그거를 제주도 사람들이 쓰는 돈을, 물을 환산을 해봐.
그렇네.
엄청난 돈을 제주도 사람들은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거지.
그러네.
이제 펑펑 쓰고 나오면 그게 다 어디로 가나?
일단은 정수를 거쳐서 바다로 가긴 가겠지만 그 바다로 가는데 자꾸 뽑았으면 바닷물이 또 돌려줘 우리한테 짠 걸.
근데 여기 오다 보니까 공항에서부터 누나 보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관광객들이 많으니까 도민들도 물론 많겠지만 관광객들은 기본적인 생각은 막 써, 팡팡 써, 막 버려.
너무 너무 막.
기본적인 생각, 의식은 있지만은 우리나라 국민 생활 의식이나 도덕 의식 여러 가지 환경 의식도 많이 높다라고 생각하는데 기본적으로 그냥 오면은 좀 펑펑 쓰는 것 같아. 물 같은 경우.
지금 제주도 내가 1954년생이니까 내가 아주 어렸을 때는 여기는 완전 천혜의 아름다운 섬이었지. 근데 그때는 바닷가에도 뭐 버려진 게 없고 그때는 또 플라스틱도 별로 안 썼으니까 유리그릇 뭐 사기 썼으니까. 근데 지금은 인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리 교육을 받았어도 실제 내 몸에 이게 안 젖어들었어. 특히 관광객들. 관광객들 오면은 그냥 페트병 버려, 도시락 먹다 아무데나 버려, 음식하고 분리도 안 하고 그냥 버려. 그게 다 우리 제주도민들한테 덤태기 쓰는 거지.
그러면은 그렇게 먹다 보면은 이쿤 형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게 쓰레기가 있잖아. 제주도는 그 송이 얘기 들어봤지. 집안이 거의 송이라서 비가 오면 그 송이를 여과로 해서 내려가서 지하수가 되는데 결국 그게 오염되면 우리가 그 지하수 먹는 거지. 삼다수가 그 지하수가 되는 거지.
문제가 아주 심각한데 이거에 대한 대안이 있어요?
대안이라기보다 문제점은 다 나온 것 같은데 이쿤 형한테 한번 나도 궁금한 거는 그쪽에 많이 일을 해왔잖아. 형 생각은 우리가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하수도의 역사부터 시작을 해서 제주도 하수와 관련된 일반적인 현황은 형이 잘 알 테니까 한번 얘기 좀 해줄래?
거기 아까 우리 주인장이 코로나 얘기했잖아. 코로나 얘기했는데 코로나하고 우리가 버리는 물 하수하고 관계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지 않았나? 그런데 이제 이게 역사적으로 코로나랑 비슷한 발음이 콜레라 알지? 콜레라가 영국이 산업혁명이 1700년 후반도서부터 일어나서 1800년도에 코로나의 1800년도 중반에 아주 극심한 코로나를 겪었어. 콜레라.
콜레라.
자꾸 코로나라고 그러네. 콜레라. 근데 그때 콜레라의 원인이 뭔지 잘 몰랐어. 뭐 악마가 와서 퍼뜨리는 병이다. 유럽이 옛날에 흑사병에 대한 또 그 아픔이 있었잖아. 트라우마가. 그런데 결국은 그걸 살펴보니까 수인성 전염병, 콜레라. 그 뒤에 뭐 장티푸스 여러 가지 이질 이렇게 얘기가 많이 밝혀졌잖아.
그래서 이제 그 영국이 또 그런데 그 다시 근대 하수도 역사 법으로 제일 먼저 제정된 나라가 영국이야. 영국이 언제 하수도법이 제정이 됐냐면은 1858년. 근데 그 영기 너 알아? 그 찰스 디킨스 알지?
알죠.
극작가, 그 소설가. 그 다음에 우리가 물리학에서 보면은 마이클 패러데이, 어? 마이클 패러데이 그분들이 하수도의 중요성을 굉장히 의회에 역설을 해가지고 1858년에 의회에 통과하는데 단 16일인가 18일밖에 안 걸렸대. 근데 그때 수인성 전염병도 전염병이었었지만은 실제로는 그 악취 때문에 분뇨하고 막 버리는 그 물 쓰레기 때문에 그래서 영국이 하수도법을 제일 먼저 제정을 했대. 그게 역사예요. 우리나라도 자꾸 그 우리 주인장이 나보고 국뽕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도 하수도법이 근대 1960년대 중반에 생겼어. 생기고 실제로 우리나라 하수도가 이렇게 그 현대화된 것도 그렇게 빠른 시일이 아니야. 88년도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그 서울의 하수처리장들을 건설하기 그때 많이 붐이 일었고 2000년대 이후에 우리가 급격하게 해서 지금 우리나라 하수도 보급률이 한 94% 이 정도 넘어. 굉장히 그 현대화된 하수도.
아니 근데 아유 또 역사 얘기가 나와가지고 너무 우리 재밌어야 되는데 포차 와가지고 무슨 공부를 해.
아, 또 역사 얘기 자꾸 하면 안 되는데. 쓸데없는 소리.
우리
아, 공부도 좀 하자. 공부도. 어? 공부도 좀 해야지.
아이 우리 저기 뭐야 피터팬 형님 재미없죠?
아, 공부도 좀 해야 돼.
아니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피터팬 형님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
우리 그 나 몰라라 물펑펑.
재미없는 얘기.
모르지. 그러니까 제주도민 60몇만 명이죠. 근데 1,500만 이상이 제주도에 와서 오면 그 사람들이 와서 제주도 물 걱정을 해준단 말이야. 자기들 펑펑 쓰면서. 근데 여행 오는 사람들이 물을 더 많이 써요, 사실은. 샤워도 맨날 하고. 제주도 사람들은 샤워 이틀에 한 번 해도 되는 경우도 많거든, 겨울에. 근데 육지에서 왔으니까 호텔비 아까우니까 일단 물부터 쓰거든. 또 빨래까지도 하지. 그런데 그러면서도 제주도 그 물 걱정해준단 말이야. 남의 걱정을 해줘. 그리고 가. 그리고 가요. 그럼 제주도 사람들도 또 걱정해. 그러니까 여기 참 걱정하는 사람만 잔뜩 있는데 그게 걱정이요. <laughs>
걱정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
네.
아니 나 궁금한 게 이게 지금 3만 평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이 3만 평이면 여기서 떨어지는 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텐데 이 물 어떻게 처리해요?
여기 떨어지는 3만 평 떨어지는 물은 다 우리 물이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받을 수 있는 데까지 다 받아요. 어떻게 받느냐? 바닥에 비닐을 깔아서 연못이 80개나 돼. 80개씩 되는 연못이면은 제법 차잖아. 또 지하에다가 또 1000톤을 또 별도로 저장을 해요.
해놓고 나서 야, 우리 땅에 떨어지는 물은 이건 빗물이 아니다. 우리 땅 바깥에 딴 나라지. 우리로 보면 외국에서 떨어지는 한국 제주도 다른 땅에 떨어지는 물은 빗물이라 하고 우리 물은 하늘물이라 그래. 왜냐?
아, 어,
우리는 물을 쓰려고 받거든. 그런데 제주도 요 바깥에 쪽에서는 물 부족하다, 물이 뭐 어떻다 뭐 하는데 또 떨어지는 물은 다 내려보낸단 말이야.
음,
땅속으로. 또 바다로도 들어가겠지만. 그래서 그거 그냥 빗물. 그거 관리하는 용도는 빗물이라 하고 뭐 쓰기 위한 물은 하늘물이라 한다. 해서 여기다가 이제 하늘물 발상지라고 해서 붙여놨는데 아직 사람들이 잘 몰라요, 뭔지.
음.
모르지만 나름대로 우리는 일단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 다 받자.
체리 동생. 체리 동생 뭐 이 여기 와서 제주도 와서 3년 동안 느낀 거 있어요?
느낀 거는 최근 들어서 이게 이번 여름에 유난히 나도 바닷가 가서 수영을 많이 했는데 바닷물이 예전보다 좀 더 오염된 느낌이랄까?
혼탁하고 맑지 않다는 느낌.
그리고 플라스틱 이런 쓰레기들 아무리 요즘에 우리가 제로 웨이스트에서 쓰레기 안 버린다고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너무 많이 버리고 가더라고.
제주도 이렇게 더러워? 오.
함덕 해수욕장, 뭐 월영 그쪽은 젊은 사람들의 메카라고 해서 밤에 유난히 이제 유흥이었는데 다음 날 가면은 아침에 쓰레기 더미가 이렇게 있어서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
어.
이게 그러면 형 바닷물이 이렇게 오염되는 거 혼탁하는 거는 물론 기후변화도 있겠지만은 우리 제주도 자체 아니면 제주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쓰는 하수나 이런 것들의 처리 문제가 있는 건가?
그 하수 처리 문제도 있지만은 제주도는 뭐 우리 누님이 더 잘 아실 텐데 나는 축산 쪽에 이거를 많이 바라다 보고 있거든. 그리고 제주도가 한 가지 우리가 또 뭐 공학적으로 좀 알아야 될 게 그 화산암지대라 다공질이야. 어? 그러면 비가 오면은 바로 지하로 들어가. 그만큼 육지보다는 굉장히 오염되기 쉬운 구조를 갖고 있거든. 그리고 또 지하수가 많이 없어지면은 거꾸로 바닷물이 거꾸로 들어올 수 있는 그 역삼투압 이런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 그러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아주 세심하게 관리를 해야 될 부분이 필요하다고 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축산에 대해서 누님이 좀 느낀 점 없어요, 여기?
축산을 보면 특히 이 한림, 이 정물 오름 밑에 지역이 축산단지인데 그 사람들이 이쪽에 오면 냄새가 난다 그래. 악취가 제일 큰 문제였고 폐수는 여태까지 문제가 아니었었어. 근데 사람들 그 제주도 보건환경연구원이나 뭐 제주도 환경국에서 이 악취 문제를 해결하다 보니까 폐수 문제가 나온 거야. 그게 뭐냐면 악취를 없애기 위해서는 농장주들이 애를 써야 되는데 일단은 농장주들이 씻기만이라도 잘하면 돼. 근데 물 아까워서 그건 못 쓰는 거야. 그런데 그 분뇨를 물에 섞어서 어떻게 하냐면 그 법대로 집행하면 되는데 다른 지하관을 파는 거야.
음,
지난번에 굉장히 난리가 났었는데
맞아. 신문에도 나왔어요.
다른 지하관을 파갖고 바다로 직접 흘러버리는 거야.
네.
그 정수장을 거치지 않고.
어떻게.
그러면 사람들, 관광객들 와가지고 버리고 이게 물이 오염되지? 거기다가 동물 그 분뇨 폐수 오염되지?
음,
그리고 각 가정에서 뭐 세제, 빨래 세제, 뭐 그 그릇 세제, 또 샴푸 인체에 쓰는 거, 샴푸 이런 거 너무 많이 쓰니까 제주도 지하수가 어떻게 되겠니?
음,
근데 이제 지하수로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쓰는 물이 지하수로 가야 되는데 형 알다시피 그 하수처리의 기본 용량과 대비해서 어느 정도는 하고 있잖아, 제주도도. 형 제주도 상황이 지금 어때?
내가 또 국뽕처럼 또 이게 <laughs> 얘기를 해야겠네. 이게 우선 우리나라 전체 현황을 보면은 우리나라 하수처리장이 작년도 통계로 4,495개야.
얼마큼 모자른 거야?
음,
나 맨날 외우고 다녀.
와우.
그리고 전체 이게 용량으로 치면 2,600만 톤.
<laughs> 음,
그리고 대한민국 인구가 지금 5천만이라고 하면은 2,600만 톤 나누기 5천만 하면은 대략 한 520리터 정도 돼. 한 사람당, 1인당.
1인당.
근데 제주가 아까 75만이라고 했나? 관광객까지 70만.
70만, 아, 그치. 70만이고 관광객까지 아니면 75만.
그리고 우리가 하수처리장 용량을 하루에 최대 처리할 수 있는 용량으로 따져요. 그러면은 하루에 관광객이 최대로 왔을 때가 5만이라고 하면은 75만, 그렇지? 그런데 제주 전체 하수처리장 용량이 25만 톤이지, 그렇지?
그렇죠. 2021년 현재 20,
25만 톤 나누기 75만 하면은 약 한 320 정도 돼. 그러면 육지하고 비해서 좀 용량이 조금 여유가 없어. 그렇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뭐 여러 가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이 하수처리장은 특징이 건설하려면 너무 힘들어. 민원 때문에. 어? 내 옆에 하수처리장 오면 냄새나고 뭐 소리 소음 때문에. 그럼 결국은 어디다 할 거야? 어? 백록담에다 할 거야? 어? 그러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다 같이 우리가 거국적으로 이걸 쳐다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거는 뭐 시민운동 많이 한 누님이 좀 알 거 아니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어, 이런 민원들.
그냥 밀어붙여, 그냥. <laughs>
아니,
봄날 형도 또 한번 얘기해.
네.
시민운동 쪽에서 제안을 하지만 도에서 그 예산 부족 문제 때문에 거의 노력을 안 해.
누나, 언제까지 예산 돈 없다고 그렇게 할 거야? 맨날 돈만 다 주면 되는 건가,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관광 수입 많지 않아?
많지 않아, 제주도?
관광 수입이 <laughs> 많은 것보다도 그거를 다른 데 저축을 하니까 그렇지. 지금 저 작년, 재작년에도 제주도 계속 흑자였어. 코로나인데도 흑자인데 이걸 세이브한다니까. 투자를 정말 좋은 환경을 위해서 투자를 안 해. 이게 가장 큰 문제지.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시민의식에도 문제가 있어. 옛날에 지금도 요즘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탑동하고 서부두 쪽에 횟집이 쫙 형성돼 있잖아. 응. 사람들이 거기 가서 제주도민들은 안 먹어. 관광객들은 먹어.
육지 육지 것들은 먹지.
육지 것들은 먹어. 그 왜 그러냐면 제주도 그 정수 처리장으로 가는 물 외에 다른 그 폐수관을 설치해서 어떻게 바다로 유입이 되는지 모른다는 거지.
진짜?
그래서 그 바닷물을 제주도 앞바다에 있는 물을 퍼서 그 수족관 운영하잖아.
맞아요. 응.
그러니까는 제주도민들은 웬만하면 안 가.
아이고, 어제 잘못 먹었네.
제주도 먼 바다에서
봄날 그럼 형님 형은 어때?
진짜 제주도의 비밀을 누님이 알려주셨는데 이거 조금 파장이 클 것 같은데.
계속 한 20, 30년 동안 계속된 얘기야.